の方をかけたりしますと。
처음으로 이렇게 목소리로 인사를 드리네요. 막상 해보니 되게 쉽지가 않네요. 방금 이 한마디를 녹음하는데 몇 번을 반복했는지. <laughs> 이번에 찾아온 곳은 일본에서 매년 1월 9일에서 11일까지 열리는 이마미야 에비스 신사의 축제에 왔어요. 이곳은 사업번창의 신을 모시고 있는 곳이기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본인의 사업번창을 기원하기 위해서 방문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자영업을 하고 있는 아내와 함께 오늘 이렇게 이곳에 방문했습니다.
です。周りの方の迷惑にならないよう高く持ち上げるなどご注意ください。複雑お持ちの方、高く持ち上げるようにお願いします。通路の真ん中立ち止まらないでください。順調よく前へお進みください。なお、後ろから押したり、前の方をかけたりしますと。
사람이 많이 몰렸었기 때문에 경찰분들도 많이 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몰렸는데도 그렇게 큰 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쿠지비키라고 해서 1년의 운세를 뽑는 게 있는데 이번에 아내는 가장 좋은 운을 뽑았고 저는 안 좋은 운이 나왔네요. 역시 설탕과 머스타드, 케첩 전부 다 해야 맛있죠.
姉さん何本にしましょう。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닭튀김도 사왔습니다. 영상에는 다 담지 못했지만 그 밖에 굉장히 다양한 포장마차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 포장마차도 굉장히 많았고 일본 여행 왔을 때 이렇게 축제를 한번 둘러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매년 항상 손금을 봐주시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올해는 무슨 이유인지 안 계셔서 그게 가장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니면 저희가 못 보고 지나친 거일 수도 있지만 여기는 포장마차 형식이 아니라 일반 가게 형식이었는데 와, 여기도 오늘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는 일본의 축제 먹거리라고 하면 오코노미야키나 야키소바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두 개나 사버렸네요. 근데 먹어보니까 굉장히 맛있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좀 짧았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